송파 잠실 테라 412 쿼드러플 역세권과 하이엔드 라이프를 품은 프리미엄 오피스텔. 서울 주거시장은 이제 단순 거주를 넘어 정주성, 환금성, 하이엔드 생활 편의성까지 고려한 상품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특히 1, 2인 가구 비중이 전체 57%를 넘어 소형 오피스텔 수요가 구조적으로 확대되는 가운데 송파 잠실 테라 412는 주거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전략적 선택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업 개요와 규모. 송파 잠실 테라 412는 서울 송파구 반기동 41-2번지에 위치하며 주거와 상업 기능을 동시에 갖춘 복합단지로 설계되어 입주민 편의성과 투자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했습니다. 평면 설계와 내부 특화. 테라 412 1.5룸. 모든 타입에는 빌트인 가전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광파오븐, 무풍 에어컨을 포함한 full furnished 시스템이 적용되어 즉시 입주 가능하며 임대 선호도와 환금성을 동시에 끌어올립니다. 테라 412 1.5룸. 초quadruple 역세권 입지. 테라 412 2룸 A 타입. 트리플 역세권의 향후 위례신사선까지 더해 쿼드러플 역세권 확보. 강남, 삼성동 GBC, 잠실, 강동, CBD 등 주요 업무지구로 직주 근접성이 뛰어납니다. 차량 접근성과 광역교통망. 테라 412 2룸 A 타입. 생활 인프라 문화 환경. 테라 412 2룸 A 타입. 개발 호재와 미래 가치. 국제 비즈니스 벨트 확장과 연계. 송파 강남권 가치 상승 핵심 요인. 장기적 시세 상승 잠재력이 매우 높습니다. 테라 412 2룸 A 타입. 배후 수요와 투자 가치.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합리적 투자 포인트입니다. 테라 412 2룸 A 타입. 결론. 송파 잠실 테라 412는 프리미엄 오피스텔입니다. 동시에 투자도 확보할 수 있는 전략적 선택지입니다. 테라 412 2룸 A 타입. 마무리. 송파 잠실 테라 412는 기존 소형 오피스텔과 달리 실거주와 투자 측면에서 복합 경쟁력을 갖춘 단지입니다. 테라 412 2룸 E 타입. 1, 2인 가구와 신혼부부를 위한 평면 활용도와 동선 효율성이 뛰어나며 최신 주방, 욕실, 가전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입주 즉시 생활 가능합니다. 트리플 쿼드러플 역세권과 광역교통망은 장기적 환금성과 직주 근접성을 동시에 보장합니다. 테라 412 2룸 E 타입. 주변 3만 9천여 개 사업체와 35만 명 이상의 종사자가 집중된 업무지구 배후 수요는 안정적 임대 수익을 담보하며 삼성동 GBC, 영동대로 지하 복합 환승센터, 탄천 수변 공간 등 향후 개발 호재까지 더해져 장기적 시세 상승 기대치가 높습니다. 테라 412 2룸 E 타입. 실거주자는 쾌적한 생활과 문화 여가, 인프라를 누릴 수 있으며 투자자는 안정적 수익과 시세 상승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전략적 선택지입니다. 테라 412 2룸 E 타입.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월천대사 012이었습니다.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드릴게요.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16660820으로 전화주세요.